캐나다의 의료 시스템 문제로 수술 및 진단을 받기 위해 대기하다가 수천 명이 목숨을 잃고 있다는 충격적인 보고서가 발표됐습니다. 싱크탱크 세컨드 스트리트는 보고서를 통해 지난 2023년 4월 1일부터 2024년 3월 31일까지 1만 5,474명의 환자가 수술이나 진단검사를 기다리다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캐나다 전역에서 확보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작성했으며 일부 주 정부는 데이터를 제공하지 않았거나 부분적으로만 공개했습니다. 특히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서는 수술 대기 중 988명, 진단 대기 중 3,528명이 사망하는 등 총 4,516명이 사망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온타리오주는 BC주의 2배에 가까운 총 9,882명이 수술 및 진단 대기 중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캐나다 의료 시스템의 한계를 느낀 일부 환자들은 비싼 병원비가 들더라도 해외에서 치료를 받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에서 버스 운전자로 일하던 스티븐 세드로는 눈을 치우다 심하게 넘어지면서 허리 통증으로 진단을 받으려 했으나 6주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통증을 이기지 못한 세드로는 국경을 넘어 미국 버팔로에서 MRI를 찍고 척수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때 수술을 받지 못한 세드로는 결국 평생 휠체어 신세를 져야 하는 상황에 처했으며 매일 고통 속에서 살고 있다고 인터뷰 중 눈물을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캐나다가 무료로 제공하는 의료 서비스의 질은 상대적으로 높으나 환자의 접근성에서는 국제사회에 비해 뒤처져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캐나다 한인스키협회가 2025년 새해를 맞이하여 스키 강습회를 시작했습니다. 첫 주 강습회는 지난 1월 12일 일요일 오후 6시부터 소닐에 위치한 업랜드 스키장에서 진행됐는데요. 이번 강습회는 1월 19일과 26일 일요일 저녁 6시부터 8시까지 총 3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올해로 41년째 이어오고 있는 스키 강습회는 스키 입문자 140여 명과 학부모 등 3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연령별로 기초부터 중급 고급반으로 구분하여 스키와 스노우보드를 전문 강사에게 직접 배울 수 있어 매년 많은 한인 동포 자녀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스키협회 강사와 스태프를 포함해 약 30여 명의 강사진이 무료로 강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송경원 회장은 올해는 눈이 많이 내려서 스키 강습회에 참여한 학생들이 제대로 스키를 배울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매년 무료 스키 강습으로 봉사해주는 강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겨울 여행을 위해 캐리어를 꺼낼 필요 없이 캐나다를 횡단하는 특별한 여행을 떠나는 건 어떠세요? 리틀 캐나다에서는 2시간 만에 캐나다 전국의 대표 명소들을 미니어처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토론토 다운타운에 위치한 리틀 캐나다에는 나이아가라, 토론토, 골든 호스슈, 오타와, 퀘벡, 이스트와 웨스트 코스트까지 캐나다 전역의 대표적인 명소 7곳을 미니어처로 재현해 놓았습니다. 정교하게 제작된 미니어처는 단순히 보는 재미를 넘어서 캐나다의 풍부한 문화와 특색을 느낄 수 있습니다. 리틀 캐나다에는 관람객도 참여할 수 있는데요. 3D 프린팅 기술로 제작된 자신의 미니어처를 원하는 위치에 배치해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미니어처 제작 공방에서는 60만 시간이 넘는 작업을 통해 완성된 전시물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리틀 캐나다는 4만 5천 평방피트에 4만 개 이상의 미니어처 피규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섬세한 표현과 몰입감을 주는 전시로 구글에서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매주 2,400명 이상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성인 $36이며 65세 이상은 $28, 어린이는 $22입니다. 지금 바로 가족과 함께 리틀 캐나다로 여행을 떠나보세요.